그다음 그만큼 다음 공의 포지션 플레이가 능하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아, 득점을 하고 난 이후에 그 다음의 공이 내공의 움직임이 조금이라도 빨리면 아, 아래쪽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여지가 상당히 많았던 공이거든요. 아, 그거를 아, 내공의 스피드를 죽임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고 억지스럽지 않은 이런 모습들이 아, 바로 쿠드롱 선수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십육 강전부터 하이 런은 팔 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자, 역시 옆돌리기.
옆돌리기로 좋은데요. 다음 공의 배치는 어떤가요?
자, 다음 공 빨간 공을 일목적구로 선택을 해서, 자, 이번 공은 옆돌리기를 이용한 아주 자연, 자연스러운 각도였고요. 어느 쪽으로 이목적구를 맞더라도 빠져나갈 수 있는 여지가 많았고요. 혹시라도 빠져나가게 되면 돌아오면서 없는 공이거든요. 마진폭이 상당히 적은 공이기 때문에 이런 공일수록 상당히 더 자, 조금은 애매한 끌어치는 공인데요. 자, 많이 끌면서 직접 볼까요? 자, 직접 봤어요.
옆돌리기를 하면서
자, 마지막 쓰리 쿠션째의 회전력이 예, 좋네요.
아, 이 회전이 예, 상당히 좋았는데요. 그 두께로
빠르고 또 공격하는 것도 빠르기 때문에 상당히 쉽게 쉽게 치는 것 같은 느낌을 주며 쿠션으로 공격했던 것이 주요했습니다. 자, 예, 옆돌리기죠.
다음 공은 살짝 옆돌리기로. 좋아요. 서서히 이제 득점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교과서 같은 플레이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느린 그림 다시 보시면 일목적구했던 빨간 공이 앞쪽으로 진행이 되면서 코너 쪽에 적당한 위치로 지금 뜨게 되거든요. 그 정도로 갖다 놓으면 다음 공이 이목적구가 어느 쪽으로 맞더라도 공격하기 쉬운 그런 조건을 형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아.
옆돌리기 직접 갑니다.
네, 득점.
네, 조금 일적구의 두께를 조금 두껍게 가면서 득점하는 장면.
음. 네. 이 구리 월드컵이 끝나고 나서도 다른, 다른 월드컵과 큰 대회들이 또 선수들을 많이 기다리고 있죠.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선수들은 그 일 년 내에 보면 자기 시간들이 별로 많지 않은 선수들이에요.
네.
스케줄이 일 년 그 스케줄이 어, 빼곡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네. 바로 이어서 또 그리스 월드컵이 있고요.
음. 네.
궁금하네요.
네. 아무튼 뭐 정상은 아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네.
두 선수가 이번에는 득점되죠?
네.
자, 간결한 타격으로.
네, 짧은 쪽으로 들어가면서 득점. 그 기회를 제공을 했지 않습니까?
네. 자, 이번에도 위치 괜찮습니다.
네. 자, 키스 해결 잘했고요. 두꺼운 두께로 해결하는 모습.
네.
옆돌리기입니다. 두껍게 직접 갑니다.
네, 직접 네, 남겼는데요.
아, 이번에 성공. 네.
자, 삼십이 강에서 김경율 선수가 탈락을 했었죠.
황양범 선수를 만났죠.
네. 아, 이게 득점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지금 얇게 맞으면서 오히려, 오히려 다음 공의 배치가 더 좋아졌어요. 자, 지금 이런 상황들을 분위기라고 하는 거거든요.
네.
보세요.
아, 이번에도 위치 괜찮은데요?
옆돌리기 괜찮죠?
들어갑니다. 이 득점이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이- 네.
됐습니다. 예.
자, 뭐 앉아있는 산체스 선수 가시방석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옆돌리기 파이브 쿠션이죠?
아, 이 공.
아, 이렇게 또 드라마틱한 또 경기를 해주네요.
네, 성공합니다.
마지막
기본 위치는 괜찮은데요.
성공하려 하네요.
옆돌리기 결국.
어, 그 이후에 한국 선수들이 두각을 나타내면서 지금은 뭐 누가 뭐래도 일본을 앞서가는 삼 쿠션 선수들이 많이 있죠.
자, 옆돌리기.
네, 내공의 회전력만을 이용한 공격인데요.
네.
내공이 천천히 진행이 되면서 회전력을 극대화시킨 그런 공격인데, 그런 대회전 아주 보기 좋은데요.
음, 음. 네. 그러면서 이번에도 석점 연속 이어갑니다.
자, 옆돌리기.
자, 옆돌리기. 내려가죠. 정확합니다. 사 점 연속. 자, 이번에도 괜찮죠?
네, 옆돌리기가 뭐 좌측 우측 다 있죠.
네. 음.
네, 어느 쪽으로 선택을 하느냐는 사실 그날 선수들이 컨디션에 따라 조금 틀린데요.
네, 시간을 잠깐 갖게 되는데요.
네, 사십 점 경기에서는 이제 이십 점에서 오 분간의 휴식이 브레이크 타임이 주어지게 되고요.
네. 자, 옆돌리기 들어가면서 자, 쿠드롱 선수는 이제 십구 점이 됐습니다.
자, 점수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열두 점 차까지 지금 벌어졌는데요.
네, 옆돌리기를 짧게 보는 공이 되겠죠. 물론 이제 노란 공을 일목적구로 선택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 너무 먼 거리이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조금 좋지 않은 선택법이고요.
네. 음,
자, 빨간 공을 일목적으로 짧게, 네, 좋습니다.
옆돌리기로 들어갑니다. 여섯. 아, 힘들게 모처럼 사 점을 만들어냈는데,
네.
자, 쿠드롱 선수가 또 얼마나 달아날지 보겠습니다. 다시 옆돌리기.
자, 코너 쪽으로, 네.
아하. 아주 깊숙이 들어인데요. 다시 보시죠.
자, 지금 이목적구 위치가 사실 회전력이, 내공의 회전력이 조금이라도,
자, 기회를 놓치지 않고 계속해서 점수 이어나갑니다. 이번에는 빨간 공.
네, 계속해서 옆돌리기가 지금 가능한 그런 배치인데요.
네, 들어가죠. 사 점 연속. 오, 원쿠션 대회도 꾸준히 참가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원쿠션 세계 챔피언이 됐습니다.
네, 원쿠션에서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계속 준우승만 뭐 여러 차례 했었는데, 하지만 자타가 공인하는 세계에서 가장 원쿠션을 잘 치는 선수라는 별명은 얻어와 있었습니다.
음.
하지만 이제, 어, 타이틀 자체는 올해 처음 얻은 거죠.
네. 자, 옆돌리기.
아주 두꺼운 두께로, 네, 내공의 회전력만을 이용한 옆돌리기.
아, 네, 좋습니다.
자, 쪽 그 벨기에 선수 에디먹, 에디맥스 선수와 같이 결승전을 했었는데요.
네. 자, 옆돌리기.
자, 이미 뭐 계속 <laughs> 연결되는 모습이.
어, <laughs> 네.
자, 옆돌리기죠. 이목적구 빨간 공의 위치가 워낙 좋기 때문에요. 빠질 틈이 거의 없는 그런 공이죠.
네. 자, 돌아 나오면서, 아, 얇게 지나가.
네.
그리고 또 이어집니다.
네. 옆. 자, 이 허.
자, 좁은 곳에서.
자, 회전이 거의 없는 상태로 두께만을 이용해서, 자, 옆으로 돌려치기 길게, 네.
아, 네, 그렇군요. 아, 이번에는, 네.
자, 회전을 상단으로 주면서 자연스럽게 각도를 형성하는 그런 옆돌리기였습니다.
음.
자, 수구가 붙었네요. 다시 한번 옆돌리기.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사 점. 또 무섭게 치는 선수기 때문에 점수차를 많이 벌어지게 허용하면 안 되겠죠.
자, 얇은 두께로 옆돌리는 공.
음, 네.
네, 정확해요.
쿠드롱이 남은 점수는 여덟 점. 옆돌리기 좋은 위치를 받았고요. 성공시킵니다.
떨어뜨리면서 내 공의 회전력을 최대한 살렸어요.
네.
두꺼운 두께로 치기 때문에 노란 공인 일목적구가 빨간 공 쪽보다 좀 짧게 해서 키스, 뭐 나이 많으신 당구 열혈 팬께서 와가지고 보고 계시는데 지금 화면에 잡힌 저분 어느 대회나 나가면 항상 계시네.
네. 어, 기스. 네. 정말 열정적이시네요.
네.
남은 점수 사 점. 이번에도 옆돌리기.
네. 약간 두꺼운 두께로 진행을 시키면서 옆돌리는 공.
네, 다섯 점.